아, 정말 마지막으로 어, 저희도 어쨌든 제목을 좀 뽑아야 돼서요.
네.
어, 이재명의 대한민국은 어떤 대한민국이라고 저희가 생각하면 되겠습니까? 한 문장으로 말씀해 주신다면?
음, 모두 잘 사는 나라.
모두 잘 사는 나라 가능해요?
가능하지요. 자, 저도 이 얘기를 꼭 하나 해야 되겠는데, 저보고 성장 얘기를 하니까 아, 저 사람이 변했네 이렇게 얘기하지만 역대 민주당 정부가 성장을 얘기 안 한 일이 없어요.
예. 음.
문제는 그건 당연히 하는 거니까 말 심하게 안 했던 거예요.
네.
그거 당연하지. 그걸 안, 아니 경제 성장 정책을 취하지 않는 정부가 세상에 어디 있어요? 그럼 먹고 사는 문제.
그렇겠죠.
그거 기본이잖아요.
네.
문제는 소외되었던 분배 복지 영역에 대해서 저쪽 정권이 너무 신경을 안 쓰니 여기에 대한 관심을 늘려라.
음.
오이시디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왜 세계 경제가 이렇게 저성장됐냐? 다 아시잖아요. 과도한 부의 집중 때문이다. 양극화가 저성장의 원인이다. 분석됐어요. 결과는 공정한 기회와 공정한 성과 배분이 유일한 지속 성장의 길이다. 미국 오이시디, 뭐 아이엠에프, 세계은행이 다 하는 똑같은 얘기 아닙니까? 근데 이런 얘기를 하면 우리 사회에서는요, 저 빨갱이? 뭐, 그럼 다 나누자는 거야? 이런 공격들이 들어와요. 근데 우리가 이 양, 극단적 양극화 문제를 해결 안 하면 성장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대개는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분배주의자처럼 된 거예요. 근데 성장과 분배는 양, 동전의 양면 같은 거예요.
음.
분배가 안 되는 성장이 세상에 어디 있으면 분, 성장 안 하고 분배가 어떻게 가능해요?
네.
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다 해야 될 일이니까.
네.
사람이 오른팔도 있고 왼팔도 있는 거죠. 오른팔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.
네.
안보, 경제, 뭐 이런 정책들은 보수적으로 하는 거죠. 시장적으로, 시장주의적으로. 사회, 그다음에 뭐 문화 영역, 뭐 이런 것들은 진보적으로 하는 거죠. 진보와 보수 영역을 동시에 다 하는데 어느 쪽을 더 비중을 더 둘 거냐예요.
음.
그런데 상황이 바뀌잖아요.
네.
똑같이 서 있는데 일론 머스크가 한 얘기처럼 나는 원래 좌파였는데 세상이 바뀌어서 어느 날 보니까 내가 중도 또는 우파, 우파가 됐더라.
음.
그게 진실이란 말이에요.
네, 네, 네.
그 사람이 변한 건 아니에요. 우리도 저도 마찬가지죠. 민주당도 저도.
음.
지금 경제가 너무 많이 나빠졌다. 지금은 우선순위가 성장 회복이다. 그 얘기를 저희가 하는 거죠. 그리고 이게 성장이 되면 그 새로운 성장 영역에서는 기회나 결과 배분을 좀 더 공정하게 하자.
네. 음.
그걸 통해서 계속 더 벌어져가는 이 격차, 양극화를 조금이라도 줄여가자.
네.
그래서 저는 양극화 해소 이런 말 안 써요. 불가능한 얘기거든.
음.
줄이자.
격차 해소 이런 소리만 안 해요.
아.
축소, 완화.
음.
그 해소란 거짓말에 가깝거든.
네, 네, 네.
제목 나왔는데?
<laughs>
양극화 해소 불가능하다.
양극화 해소는 거짓말. <laughs>
그러니까 과도한 언어를 쓰면 거짓말쟁이로 몰릴 가능성이 많은데
네.
네.
정치권에서는 효과를 위해서 과도한 언어를 너무 많이 써요.
아,
맞습니다.
저는 그거 잘 안 쓰려고.
네.
하고.
경제 문제라고 하는 거를 사실은 되게 어렵다고 생각해서 아예 생각을 안 하려고 하잖아요.
네.
음.
막 숫자 복잡하고 일단 단어 몇 개 들으면 그 다음부터 딱 귀를 닫고 싶거든요.
네, 네.
근데 경제 문제 도외시하면 정말로 심각한 문제가 생겨요.
네.
예.
맞습니다. 네.
정치는 그보다는 덜하지만 역시 비슷하거든요. 음. 관심을 안 가지면 이런 내란, 계엄 이런 거 생기는 거예요. 그래도 이번에 국민들이 나서서 막았지 않습니까?
아이고.
예.
네, 네.
경제 문제도 저는 우리 모두가 잘 사는 길이기 때문에 제가, 제가 언제나 하는 게 함께 사는 세상을 꿈꾸는데 똑같이 잘, 그렇게 될 수는 없겠지. 그런 세상이 어디 있어요. 그러나 지금보다는 훨씬 더 나은 삶이 가능하다.
음.
제가 가지고 있는 기본사회라고 하는 꿈이라고 뭐 별거겠어요. 기본적인 삶은 보장을 해주자. 안전망이 아니고 안전 매트를 해주자. 구멍 없는.
음.
별로 큰 차이 없어요.
네, 네.
그러나 사람들이 느끼는 안도감은 다를 겁니다.
음.
그 엄청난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. 그 정도를 기본에 깔고 경쟁은 자유롭게 해보자. 매트가 있어야 도움 닫기, 뭐 철봉 이런 거 해도 떨어져도 겁이 안 나거든요.
네, 네.
그래서 도전이 가능합니다. 근데 지금은 떨어지면 죽어요.
아, 하긴.
그게 어떻게 도전이 가능합니까?
그렇지.
한 번 실패하면 우리는 재기불능이에요.
네.
네, 네.
실패한 사람들을 지원해줘야 됩니다. 도전을. 그래서 원래 똑, 똑같은 조건이라면 펀딩을 할 때 똑같은 조건이라면 실패해본 사람을 쓰는 게 훨씬 더 성공 확률이 높잖아요.
아, 왜 실패했는지는 알 테니까.
알죠. 그 실제로 그렇게 투자해요.
네.
음. 투자자들은.
머릿속에 갖고 계신 정책이 있으세요? 그와 관련해서 중요한 주제인 것 같아서.
아니, 저는 패배자 저기 재기 프로그램 이런 걸 좀 많이 해보고 싶죠. 그게 재산이에요.
음.
실패자 재기 프로그램.
네.
경기도에서 제가 좀 일부 했었어요.
네, 네, 네.
뭐,
그 이제 몇 가지 논점이 있는데, 일단 미국이 관세 장벽을 쌓고
예.
공급하려면 국내에 와서 공장 만들어라.
음.
국내 일자리 늘리겠다. 이게 기본 전략이잖아요.
예.
그래서 전 세계를 상대로 관세 장벽을 쌓는데 대학 입학 시험이 어려워지잖아요. 그 나만 어려워지는 게 아니에요.
다 같이 어려워졌다.
다 똑같이 어려워지는 거죠.
네.
일단 너무 좌절할 필요 없다.
음.
똑같은 조건이다. 이제 이, 어차피 경쟁은 똑같은 거니까 이, 이 점 하나 하고, 또 하나는 제가 우리가 트럼프 정부한테 배울 게 있어요.
음.
꼭 배워야 되는 거예요.
음.
트럼프 정부가 지금 동맹국 관계없이 무조건 관세 정책을 쓰잖아요.
적대국 상관없이 필요한 거 협력하잖아요.
음.
러시아하고 관계 개선할 겁니다. 아마 미국은 세계 전략 때문에 중국을 이 위를 견제한다는 기본 전략을 세운 것 같고, 그러려면 러시아하고 손잡고 부수적으로는 북한하고도 관계를 개선해서 중국을 포위한다. 이런 어쨌든 이 기본 전략이 있어요.
네.
그러면은 우리가 배워야 될 거는 지금 전쟁하고 자기들 무기 대주고 있는 적국하고, 사실 적국 아닙니까?
음, 음.
음.
러시아하고 지금 휴전하고 협력하려고 하잖아요. 이런 걸 배워야 된다. 국익을 중심에 두고 필요한 건 한다.
음.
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라고 하는 측면에 접근해야 된다. 모든 문제는.
음.
그리고 우리는 교과서에서 배웠던 대로 국제사회에서는 영원한 적도 영원한 친구도 없다. 그러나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진영 간 대립과 대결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한미동맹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 경제 발전에 매우 유용한 토대예요. 음, 그 점을 또 이, 버리거나 훼손하면 안 되겠죠.
예.
음.
예를 들어 안보 측면에서 한미일 협력이라고 하는 것도 필요하죠. 그냥 그런 안보 체제는 튼튼하게 유지하고, 예를 들면 한미 간의 동맹이라고 하는 것도 경제 협력에는 유용할 수 있죠. 완전히 무시할 수 없잖아요. 예를 들면 한반도가 미국의 세계 전략, 군사 전략에서 차지하는 중요성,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입니다.
음.
그냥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해서 우방으로서 와서 지켜준다를 넘어, 넘어서는 거잖아요.
음.
지도, 세계 지구의를 놓고 보면 한반도처럼 미국의 동북아 군사 전략에 유용한 지역이 없어요. 얼마나 좋은 지역입니까?
우리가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?
그러니까 그 필요성은 우리만, 미국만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만 있는 것도 아니다.
네.
우리는 동맹으로서 특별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유럽하고 좀 다른 측면도 있는 거죠.
음.
그런 점들을 잘 활용을 해야 된다.
음.
음.
그러니까 일방적으로 끌려다니는 것은 옳지 않다.
네.
지금 먹고 사는 게 너무 급해졌다.
음.
아.
미국도 하는 것처럼 적국과도 협력할 건 한다. 또 러시아하고 하는 거. 또 동맹국 간에도 필요한 거는 한다. 음.
네.
관세부가. 음. 맞잖아요. 우리도 국익 중심으로 판단하고 협상하고 해야죠.
어. 아. 근데 그게 이제 충분히 다 상식적인 음. 얘기인 것 같은데, 뭐 그걸 약간 두려워하시는 분들의 입장은, 야, 그게 지금 우리가 할 수 있겠냐, 지금 미국이 저렇게 세게 나오는데 우리가 미국 하는 대로 똑같이 음. 우리가 어, 우리의 이건 이것이니 미국 당신네들도 이거 내놓으쇼, 이렇게 하는 게 가능하겠냐는 얘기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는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미리 갖다 바칠 필요도 없고 <laughs> 미리 너무 저자세로 굴종적으로 할 필요도 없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역할을 가지고 협상을 해야죠.
예. 아, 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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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다고 해서 뭐 무대뽀로 버틴다 그런 것도 아니고
네.
음.
그러나 진지함을, 가, 진지함을 가지고
충분히 협상해서 얻어낼 여지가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? 네.
음.
얻어낼 수 있다가 아니라 얻어낼 건 내야죠.
내야 한다.
일방적으로 그럼 어떻게 살아요? 안 그래도 어려운 세상에.
음. 네.
중국과의 관계는 획기적으로 좀 개선을 해야 된다고 보시는지요?
쉽지가 않겠죠. 점점 이제 미, 한, 미중 관계가 세 가지 측면이 있어요. 미중 관계는 우리가 보는 것처럼 그냥 적대적이지만 않아요.
음.
겉으로 보기는 우리 그 대만 해협을 둘러싸고 남중국해를 둘러싸고
네.
네.
격렬하게 군사적으로 대립하는 것처럼 보여요. 실제 그러겠죠. 그런데 그 이면을 잘 들여다보면 이런 대결 측면도 있지만 경쟁하는 측면이 있어요. 그냥 존재를 인정하고 경쟁해요.
음.
협력하는 측면도 있어요. 미국의 그 기업들이 중국의 모든 투자를 끊고 다 철수하느냐? 아닙니다.
음.
미국의 예를 들면 군사적 이익이나 안보적 이익의 훼손이 안 온다면 협력해요. 다 그런 거예요. 세상이 일이라는 게 다 그런 거죠. 예, 그러나 우리는 한미 간의 특별한 관계를 무시할 수는 없으니 예, 그 범위 내에서 일부러 뭐 관계를 악화를 시킨다든지 뭐 그럴 필요까지는 없지 않냐 그런 생각하죠.
네. 음.
음.
네.